한 대만 스쳐도 그거 뭐냐? 어, 롯데죠? 아,
아, 나이스!
필살기 씹히는 거 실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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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니네들 나 못 이겨. 오케이, let's get it.
쫄? 쫄?
허허, cute, cute.
쫄?
일단 몸풀기.
오케이, 시작. 일단 연습장 가시죠.
오케이, 연습 좀 갑시다. 우와, 조이스틱을 한 대?
당연하지, 조이스틱, 이게 조이스틱 똥 아니겠습니까, 이게. 엠성. 나가. 나가. 아이고, 아유.
꼴밥!
이런 쏴빨 새끼, 꼴 받네. 아이, 미친 또라이야!
한 번 더! Suplex!
잠깐만. 아, 그만해. 이게
어?
싸대기.
노인 공경을.
어휴. 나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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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핵골밥!
귀엽다.
한 번 더! 핵골밥!
아니, 씨발, 그만 가봐, 이씨.
가버려 쭉 아무도 못해 쭉 가버려 쭉 가버려 쭉 핵꿀밥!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잡지 말라고!
어헤 기마리 Suplex!
어, 아.
바로 빵!
어허.
퍼펙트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퍼펙트 깨졌다.
응, 안 돼. 어휴, 어휴, 뭐야, 이거, 씨발. 시노비야, 씨발. 그래, 제대로 잡아야겠다.
횡신 횡신 횡횡.
아이,
오!
바로 뚝배기 날려버린다. 이런 노인네 씨. 나가지고, 끝. 아, 있어.
이게 진호. 이게 오.
아,
오!
나가.
전력파 끝. 아.
천나 매너.
가운데 빨?
아, 천나 매너, 오케이.
가운데 빨?
아, 못했다, 씨발.
어.
<laughs> 야.
그죠? 디장풍! 아! 디장풍 간다? 디장풍? 아! 맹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어버렸다. 그래서 택도, 택도가 그냥 이겨버렸어요. 제가 봤을 때 쌈타캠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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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죽어?
오, 씨.
오케이, 정합시다, 룰.
박수 쳐줄만 하다.
아, 귀여운 우리 곰돌이.
나 이거 되고 있지, 이거. 이거, 이거. 되네, 되네.
잉,
나가, 이 곰탱이 새끼야.
잉, 잉, 핏빨기, 핏빨기, 뿡, 뒷꼬리, 뒷꼬리, 빵, 돌, 돌,
아, 잡는 거 개같네, 진짜. 아, 씨발. 애 같은 곰새끼가. 잠깐만요. 아니, 잡는 거.
오, 오, 뒷구, 오,
나가. 어, 좆됐다. 나가, 나가, 나가.
뒷꼬리,
좆됐어요. 좆됐어요.
어, 오케이, 뒷꼬리로 끝내보자, 얘들아.
어디 버릇 쳐. 누워있어, 이 애완곰 새끼가.
뒷꼬, 어, 뒷꼬리로 끝내보자, 얘들아.
어, 좆됐다, 좆됐다.
뒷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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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뒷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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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가. 아니, 씨발.
아,
패대기를 치네?
아, 아, 뒷꼬리, 아, 뒷꼬, 아, 뒷꼬리,
뭐야, 뭐냐, 저거. 나가, 나가, 나.
뒷꼬리, 어,
저 자꾸 꼬세미 쓰지 마시고요, 택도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정정당당히 합시다. 에? 나는 꼬세미가 없어요, 이 캐릭터가.
잉, 잉, 잉.
아, 엄나.
안아줄게, 이리 와.
아, 이런 씨.
핏빨기.
못됐다. 얘들 어떡하냐.
안아줄게, 이리 와.
아, 얘가.
핏빨기. 바로, 잉.
잠깐만요. 아니, 씨발.
바로, 뒷꼬리, 어?
실라고.
뒷꼬리? 아!
야, 안 되겠다. 제대로 할게.
뒷꼬리? 어.
정신 바짝 차려.
핏빨기?
쌈파가 잡히지 마.
쭈르르르.
이거, 이걸 조심해야 돼.
야미. 핏빨기?
아니, 이걸 조심해야 돼.
쭈르르르. 야미.
으.
뒷꼬리?
이걸 조심해야 돼.
돌진! 어?
잡는 걸 조심해야 돼. 저 뒷발차기라.
어, 발이 개, 다리가 짧은 게 서름이다. 아, 아.
어우, 씨, 한 대 맞았어.
안아줄게, 이리 와.
아, 잡는 거, 씨.
핏빨기? 안아줄게.
나가. 어우, 죽었어, 얘들아.
뒷꼬리? 음.
아,
빵! 일 대 영! 나이스.
한다, 족같.
아, 택도 좀 자고 올게요.
음.
아, 아, 뭐.
뛰면은 내가 무슨 캐릭을 해야 될까, 얘들아?
아리사짱 가자고. 장풍, 장풍, 장풍.
아, 씨발.
잉, 잉, 잉.
아, 진짜, 이 미친 로봇 새끼가.
하단, 똑같이.
아, 야, 잘 좆됐는데? 잠깐만.
장풍, 하단.
이거 아니죠?
오케이.
이거 아니죠?
오케이, 좋아요.
야, 안 되는데 그 꼬셈이 좆됐다, 얘들아. 어떡하냐?
하단, 하단, 하단.
음, 키가 조금 보이스가 적응이 안 되네.
장풍, 장풍.
나가. 나가.
오.
원래 킹은
그럼 나도 안아줄게. 이리 와.
원래 킹은, 어?
나 또 안아줄게.
담, 그, 잡는 캐릭터야. 어, 끝났어, 게임.
응, 안 끝났어.
아,
아리사 내 거야.
내 풀리냐, 이거?
하단.
아니, 어, 저기요, 저기요, 아!
잉, 잉. 아무것도 못해죠?
어?
아무것도 못했죠? 잉.
아, 아, 개꿀띠.
오케이.
어, 끝난 것 같은데? 이제 키 알았어.
오케이, 풀었다.
<laughs> 아?
어!
앙? 조인트, 조인트, 조인트. 앙? 어, 반격을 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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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할 건데?
오케이, 흘리기 여러분도 알았어요, 저는.
공격 쓰면 뭐 할 거냐고요. 어, 어, 어.
잉, 끝났어?
오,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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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어때?
응, 끝났어. 뭐, 하지마.
아, 야, 좋댔는데?
하지마.
진짜 좋댔어. 좋댔어, 씨.
할라, 하지마! 아! 이게 택도지, 여러분들! 작게, 여러분들.
나 이거 반품하려고.
<laughs>
나가, 나가.
오케이.
앙? 앙? 아, 잡는 거 하지 말라고.
아, 와!
어, 뒤로 승부를.
킹, 니네들 나 못 이겨.
니네들 나 못 이겨.
아, 저기요. 아.
이리 가, 이 개새끼! 아! 카드가 깨졌다. 아! 얘들아, 내가 좀 졸렸나 보다. 아, 내가 아까 자다가 일어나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잘 안 되네. 지금은 커피 마시고 잠 좀 깰게요, 여러분들.
이미지. 랜덤인가?
음. 아, 커피 한 잔의 여유까지 깔끔.
랜덤.
와, 풀 나왔네.
아,
오십 대 오십 승률. 오케이. 엄마.
딱 복명 쓴 게 택도네.
안아줄게, 이리. 오.
어디 꽂아봐. 금자이 새끼가.
하단, 하단.
날라리. 야, 이거 오화 있지 않냐? 오화 어떻게 쓰나?
오, 나 이거 기술을 모르겠다.
어, 썼어, 썼어.
와.
나가. 오, 이 발차기를?
Nope, nope, nope.
나가, 나가. 어이, 미친, 갓 깨졌어.
아! 앞을 봐야지.
나가시고, 바로 눈짝에 그냥 주먹 떠가지고, 날개뼈 쪽에 주먹 꽂아버리기.
어디를 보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잡는 거 짜증나 죽겠다, 얘들아.
일로와. 바로 뒤로 돌아버려.
어떡하냐? 아, 그만, 그만 쳐잡아, 좀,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끊었다. 일로와.
어,
오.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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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이언 존나 쎄. 아, 잡는 거, 씨.
아, 나 잡았다.
씨부랄. 진검승부야. 한 대, 한 대만, 어? 한 대만 시켜도, 그거 뭐냐. 어, 좆됐죠? 아.
아, 나이스!
필살기 씹히는 거 실화야? 인간적으로 필살기 쓸 땐 좀 씹히지 마라, 좀, 씨발, 짜증나니까.
오. 일리 와. 오.
아닌가?
와, 폴 진짜 개사기다. 와.
나가, 나가.
와, 폴 진짜 개사기다. 하... 막게임 여러분들 삼 연속 가겠습니다. 집중할게요.
이, 일만, 일만 쳐잡아.
아, 이 새끼 발을 안 써. 어, 씨.
어우, 씨발, 모두불로 맞았어.
나이스!
아, 진짜 잡는 거 개빡쳐, 얘들아.
오, 막았는데? 일로와! 어.
야.
아, 이게? 아! 아!
오, 됐다. 얘들아, 어떡하냐? 어, 아, 큰 소리 떠들던 우리 택도님 어디 가셨나? 아디다.
하, 얘들아, 이거 챔프빨 뒤졌다.